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이 연타 도적을 어느 정도 완성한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탄막을 많이 즐기시고 계실 텐데 이 연타랑 탄막의 차이점부터 왼쪽 보시면은 오늘 기준으로, 오늘이 팔월 십오일이거든요. 딜 고점은 탄막이 좀 높습니다. 확실히 탄막이 타수가 많다 보니까 딜 고점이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하지만 연타 특유의 그 다이나믹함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또 이전에 없던 빌드잖아요. 없던 빌드니까 좀 새로운 맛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단위들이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일단은 이걸 설명해 드릴 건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거 같아요. 연타는 그러면은 공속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세팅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인 세팅부터 보세요. 연타의 공속 세팅은요, 십오 아니면 십육 프레임으로 갈 거예요. 저는 여기 세팅할 거예요. 저 여기에 세팅을 했고, 제 세팅 가이드는 첫 번째 요거 십오 프레임 단검 단검 쓰는 빌드로 가겠습니다. 단검 단검이랑 지금 잘 보시면 여기 도검 쓰는 게 있거든요. 단검 도검의 차이가 뭐냐면, 도검을 쓰면 이 안뚜의 플랫 데미지 있죠. 이 투구에 보이는 이 플랫 데미지가 오천 올라요. 그래서 실제 데미지 디피에스를 십오 프레임의 이 단단 안뚜 도적이랑 단도 십육 프레임 도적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 수 있으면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플랫 데미지는 얘가 조금 더 높아서 둘이 데미지가 누가 더 높을지는 모르겠어요. 십오 프레임으로 일단은 추천해드리고, 그 다음에 십육 프레임 난 이거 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할 수 있게끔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면 단검 단검 세팅에서 이 단검을 도검으로만 바꾸면 바로 십육 프레임이 되기 때문이에요. 공속이 그럼 몇이 필요하냐면 백육십삼 점 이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공속을 우리가 맞출 때는 백육십오를 맞춰야 되고, 이건 어떻게 세팅을 할 거냐면 버킷 원에서 백을 맞추고요. 버킷 원에서 백을 맞추고 버킷 투에서 나머지 육십오를 맞출 겁니다. 이렇게 이백을 맞출 수 있는 게 디아블로 포의 공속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버킷 원에서는 백을 맞출 거고 버킷 투에서는 육십오를 맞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버킷 원 백을 어떻게 맞출 거냐면 아이템 공속 팔십오를 맞추고요. 유리함의 비약이라는 비약이 있거든요. 이 비약으로 십오를 맞출 거예요. 그래서 아이템 공속 팔십오만 맞추면 되고, 이 팔십오는 안뚜 장갑 링으로 맞출 겁니다. 안뚜 장갑 링으로 맞출 건데, 예를 들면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제가 이번 가이드에서는 안뚜 공속의 명품을 두 번 하라고 추천할 거거든요. 그래서 안뚜 공속의 명품화를 두 번 해주시면 오십팔 점 오예요. 그래서 팔십오 빼기 오십팔 점 오 하면은 이십육 점 오가 부족해. 이 이십육 점 오를 어떻게 세팅할 거냐면, 예를 들면 이래요. 안뚜가 오십팔 점 오라면 반지가 십이 강 기준 영명품화, 이제 이게 어픽이어야 돼. 어픽 반지 십이 강 기준 이게 영명품화면 십구 점 오거든요. 십구 점 오. 십구 점 오를 빼면은 운명의 주먹은 칠 퍼센트 이상이면 되겠죠. 칠 퍼센트 이상이면. 세팅법이 너무 다양해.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라고 내가 얘기하기도 애매한 게 아이템을 나랑 다 똑같이 끼고 있지 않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 개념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을 공속 기준 비약 안 먹고 팔십오가 나오면 돼요. 버킷 투는 조금 더 좀 더 직관적으로 맞출 수 있는데, 가속하는 이십오를 빼면은 연금술의 우위를 목걸이 어쨌든 한 줄은 무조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사십 공속을 연금술의 우위 일 스킬당 오야. 오, 팔, 사십. 그래서 팔 스킬이 필요해. 우리가 가고 싶은 십오 프레임의 단검 단검 세팅을 할 거면. 그러려면은 목걸이로 플러스 오 스킬 맞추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전투준비 씁니다. 전문한 전투준비 쓰고요. 쇠못덧, 연막탄, 독지, 그림자 걸음, 죽음의 덫, 연타 쓰고 있잖아요. 쇠못덧이 날쌘 몸놀림 기술이기 때문에 유동문양의 고변사는 여기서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연막탄, 독지, 그 다음에 이 자리를 제가 맹독덧을 써놨는데 이건 보스 전용이에요. 그림자 걸음 쓰는 게 좋아요. 군세에서는. 왜냐면 맹독덧 쓰고 연타로만 이동하면은 생각보다 좀 답답할 때가 있고 저지불가기가 필요할 때가 있어서 이 자리에는 기본적으로는 그림자 걸음, 그림자 걸음, 그 다음에 죽음의 덫, 연타 쓰시면 되고, 보스 잡으러 갈 때만 여기서 그림자 걸음 빼고 맹독덧 쓰시면은 딜 고점이 오릅니다. 이건 탄막도 비슷하게 하잖아요. 자, 왼쪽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뚜 쓰시면 되고, 명품화는 공속 두 번에 모능 한 번 또는 공속 세 번 해주셔야 버킷 원공속 팔십오를 맞추기 쉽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비약 들어와서 백이 되겠죠. 이건 뭐 설명할 게 딱히 없을 것 같고, 그다음에 티리얼 갑바, 티리얼 갑바 굉장히 좋죠. 티리얼 갑바 좋기 때문에 이거는 피해 감소의 몰빵, 피해 감소에 몰빵 하시면 되고, 장신구 해골 다 박아서 구천이백삼십을 세팅하기 위해서는 연간 기준 천육백삼십 이상이면 돼요. 저는 신발이나 바지에 넣으면 되거든요. 방어도는. 티리엘의 권능은 피해 감소 세 번 몰빵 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운명의 주먹은 조금 설명할 게 있는데, 일단은 명품화는 행운의 적중 몰빵이 가장 좋은데요. 운명의 주먹이 그 옵션 단위가 영 점 일씩 떨어지잖아요. 저는 지금 공속이 그래도 좀 사람 같은 공속이 붙어있는데 뭐 어떤 분들 거 보면은 십이 강 했는데 막 공속이 삼 퍼센트 이러더라고. 그래서 이 공속 세팅 때문에 안뚜에 좀 명품화를 공속에 몰빵 해주는 게 공속 세팅하기 쉬울 겁니다. 어픽인 운주를 쓰고 있는데요. 이 행적 씨씨가 높아야 돼요. 연타 빌드는 이 현-, 행적 씨씨가 낮으면 그로기가 너무 늦게 걸려서 만약에 본인의 그 운명의 주먹의 행적 씨씨가 지나치게 낮다면 그러면 이제 쓰다가 갈아타셔야 될 겁니다. 바지는 어스름한 씁니다. 이 어스름한이 장막의 슬롯에 넣지 않고 만들 수 있는 장막을 자동으로 쓰게 해주는 위상이죠. 어스름한 위상 쓰시면 되고, 추천 옵션은 민첩, 최생, 방어도 순이에요. 회피도 좋긴 한데 우선순위가 피돼지의 피해 감소 세팅이 지금은 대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담금질은 도적의 쇄신으로 연타 크기 정말 중요해요. 연타 크기 붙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명품화도 아예 그냥 연타 크기에 두 번, 세 번 붙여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연타가 커야 큰 범위를 연타로 때릴 수 있고 부족한 타수를 여러 명 때리면서 한 번 스킬 썼을 때 여러 명 때리면서 독발이 여러 번 터지게 돼요. 그렇게 데미지를 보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연타의 크기는 매우 중요하다는 거, 지금 빌드에서. 다음 담금질은 재기의 바람, 재기의 바람 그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신발은 기본 옵션은 본인 취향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거의 안 중요해요. 연타가 워낙 이동성이 좋아서 그냥 스킬 쓰면서 날아다니기 때문에 민첩, 최생, 방어도 회피 바지랑 같죠. 바지랑 같습니다. 민첩 최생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바지나 신발 중에 방어도 한 줄 붙여주시면 됩니다. 담금질은 이거 빈결 필수. 빈결을 한 줄은 무조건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줄 속세 행운은 담금질 무조건 빈결 넣어주시고 나머지 담금질은 요건 선택이에요. 위상은 유독한 씁니다. 유독한. 양손 무기는 상관없어요. 석궁이나 활이나 상관없어요. 죄어오는 죽음을 사용하고요. 민첩, 최생, 지속피해 이거 세 줄이 베스트고 공격력은 지속이 안 올 경우에요. 민지공 괜찮아요 물어보시는데 저는 괜찮다고는 얘기하지만 추천 안 하는 게 생명력 옵션이 훨씬 좋아요. 공격력보다 비교 안 되게.
그리고 어픽이 붙는다면 민첩 생명력 지속 피해 중에서는 민첩이 가장 우선순위가 높아요. 담금질은 기만 전문성으로 이 어둠의 장막 피해, 그 다음에 세모터 지속 시간에 붙입니다. 양손에. 크기는 한 손에 붙여주세요. 왜냐면은 크기는 백 퍼센트 이상 안 늘어나서 명품화는 장막당 세 번 몰빵해 주시면 됩니다. 르네님 이거 왜 다이아몬드 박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우리가 정복자에서 목격자 제거 보드라는 걸 쓸 거거든요. 목격자 제거 보드라는 게 있는데 여기 설명 읽어보면은 궁극기 기술로 주는 피해가 궁극기로 주는 피해량의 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궁극기 시전 시 십 초 동안 모든 기술에 이 효과를 부여합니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은 내 궁극기 기술의 십 퍼센트가 고변산으로 치환돼서 궁극기 사용 후 십 초 유지되는 거예요. 십 초간 고변산 피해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정복자에서 여기 궁극기 피해 같은 거 찍는 거예요. 궁극기로 애들이 잡는 게 아니라 궁극기 피해를 높여서 고변산을 얻는 개념이고, 모든 기술 피해니까 이게 원래대로라면은 이 텍스트 그대로라면 영어도 똑같거든요. 안뚜 데미지가 올라가면 안 돼요. 모든 기술 피해에 안뚜는 원래 안 들어가요. 이게 만약에 됐으면 다재다능도 돼야 되는데 뭐 tooltip 오류인지 그들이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모든 데미지가 데미지 모든 피해 고변산이에요. 모든 기술 고변산이 아니라 모든 피해 고변산. 근데 생각해보면은 민첩도 모든 기술 고변산 피해니까 버그는 아니고 그냥 tooltip 오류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민첩이랑 같은 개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민첩도 모든 기술인데 안투 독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자, 일단 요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또 목걸이가 좀 중요한데 목걸이랑 장갑 그 링 일은 좀 같이 볼 필요가 있어. 자, 일단 목걸이는 응보 쓰고 있어요 지금은. 근데 응보 또는 자만 쓰면 되고, 만약에 목걸이에 응보 썼으면 반지에 자만, 만약에 목걸이에 자만 썼으면 반지에 응보 쓰시면 돼요. 이거 왜 응보 쓰냐면 탐, 이 연타가 보스전이 좀 밀려요. 보스전 데미지가 단위들이 탄막에 좀 밀려. 타수가 밀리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보스전 잘하고 싶으면 응보 쓰시면 되고, 나는 필드전이랑 다 같이 좀 팔방미인 느낌으로 잘하고 싶어 하면은 자만 쓰시면 돼요. 근데 아마 큰 차이는 안 날 거라 이거는 취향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목걸이에 응보 쓰고 있습니다. 옵션 우선순위는 혹한의 기교, 연금술의 우위, 여기까지는 기본이고요. 그 다음이 아귀, 불안정한 미학, 착취, 민퍼, 치명적인 맹독 이런 순서인데 앞에 있는 거 위주로 붙이셔야 돼요. 혹한의 기교랑 연금술의 우위 두 줄 붙이고 나머지 한 줄은 오는 거 써야지. 담금질은 장막당 피해 한 줄 붙이고 주입 충만으로 독주입, 그리고 명품화는 명품화는 장막당이 아니라 연금술의 우위, 보통 두 번이죠 이 세팅에서는. 플러스 오 스킬 또는 이렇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연금술의 우위 또는 혹한의 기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세 번. 세팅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마 두 번 하면은 보통 세팅이 될 거라서. 반지 옵션. 반지 옵션은 기본 옵션은 안 중요해요. 우리가 티리얼 갑바로 모든 저항이 챙겨졌으니까. 반지 옵션은 공격 속도 한 줄이 들어와야 돼요. 제가 공격 속도 반지로 보여드릴게요. 공격 속도 한 줄이 들어와야 돼요. 공격 속도 한 줄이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민첩, 행적, 최생, 지속 피해인데 여기는 이제 장막당 몰빵으로 가야겠죠. 장막당 몰빵으로. 그리고 추가로 지옥물결 도시는 분들이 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옥물결도 먹으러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옥물결 도실 때는 어차피 데미지 넘치잖아. 그러니까 자만하는이나 응보 박은, 박은 반지에 이거 옵션 빼고 별빛이라는 위상이 있어요. 별빛. 별빛이 뭔지도 보여줄게. 별빛이 뭐냐면 생명력을 이십 퍼센트 회복할 때마다 주자원을 회복하는 거거든요. 근데 내 체력이 만피여도 자원을 회복해요. 그래서 안뚜를 쓰는 빌드가 별빛을 쓰면은 자원 관리가 정말 잘 됩니다. 행적 취약 없어도 돼요. 행적 취약 없어도 돼요. 그냥 연타로 취약이 걸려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가속하는. 가속하는 넣어주세요. 가속하는 넣어서 민행 최생 또는 지속피해, 민첩, 행적, 최생 또는 지속피해. 그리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행적 취약 한 줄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라고 하셨는데요. 생각보다 그 연타 자체에 취약이 있는 거 아시죠? 취약이 십 퍼센트 확률로 걸려요. 여기 보시면 연타가 저게 적중할 때마다 삼 초 동안 십 퍼센트짜리의 취약을 거는데 저는 이게 충분히 유지가 잘 되거든요. 근데 본인이 보시고 좀 부족하다 생각하시면 반지에 붙이셔도 되겠지만 저는 굳이인 것 같긴 해요. 이미 너무 잘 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자, 이렇게 반지까지 세팅을 하셨으면은 명품만 역시 장막당 곱하기 삼으로 가야겠죠. 이제 덧재감도 많이 물어보세요. 저는 덧재감을 지금 한 줄 쓰고 있는 세팅이 되긴 했는데 덧재감을 두 줄 붙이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무긴 쉬워. 한 손 이제 빙빙 도는 연타 사방으로 퍼지는 삼백육십 도 터지는 빙빙 도는 칼날. 옵션은 양손이랑 완전 똑같고요. 똑같고 다른 게 있으면 덧강화를 크기로 붙입니다. 덧강화를 크기로 붙이고 명품화는 장막당 몰빵 저격해 주시고 나머지 한쪽은 그림자 십자, 나머지 한쪽은 그림자 십자 써서 민첩이나 기만재감인데 이거는 취향인 것 같아요. 기만재감 붙이셔도 좋고요. 민첩 붙이셔도 좋습니다. 스킬이랑 정복자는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시는 게 사실 제일 빨라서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몇 가지 특징만 정리해드리자면은 여기 뒤에 있는 게 안 필요해서 그냥 뽑았다는 거, 안 쓴다는 거, 뒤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이거 죽덧으로 애들을 못 죽여요. 그래서 이것도 뺐다는 거. 요 정도? 요 정도 차이 빼고는 그냥 무난한 스킬 셋업이라서.
시간이 더 필요해. 기력이 충분치 않아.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